안녕하세요. 카이카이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어제 소개드린 마공상 이벤트에 변경사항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혹시 이 영상에 앞서 이전 이벤트 설명 영상을 안 보셨다면 우측 상단을 클릭해서 이전 영상을 먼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제 제가 업로드한 영상 덕분에 약 30명의 구독자분께서 상자를 획득하셨다고 인스타로 연락을 주셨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부터 벤츠 이벤트 변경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최사인 벤츠 측에서 매크로로 이벤트에 참여하는 분을 방지하기 위해 9월 29일부터 진행되는 퀴즈 이벤트에서는 퀴즈 문제를 5문제에서 7문제로 늘리고 퀴즈 한 문제 제한시간도 30초에서 60초로 늘리겠다고 하네요. 또 점수 상위 45등까지의 플레이어가 상자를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각 라운드당 상위 450등까지를 뽑아서 10라운드까지 진행 후 10라운드가 종료되면 각 라운드에서 각각 450등 안에 든 플레이어 총 4,500명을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총 450명에게 상자를 준다고 합니다. 해당 내용은 벤츠 이벤트 주최 측으로부터 직접 제가 전달받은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니 믿으셔도 됩니다. 매크로 유저들이 많다는 의견을 반영하여 이렇게 이벤트를 변경한 벤츠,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도 상자를 받을 수 있을 것 같나요? 나머지 사항은 어제와 동일하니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상자를 획득하시는 분들은 인스타 카튜카튜 유튜브로 DM을 보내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벤츠 마공상 보상과 추가 사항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Oh my God. You made a song just for TikTok? <laughs> What are you, a simp?
Baby, you always on my guest list.
No.
Got Hulu Plus, don't need no Netflix.
No.
Don't make me beg, I'm feeling desperate. So please don't say no, oh, oh, please don't say no.
No.